아, 한.
아, 가진 게 많아 보여.
아, 가진 게 많아요.
가진 게 많아 보여.
한. 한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자, 시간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의 서정 래퍼를 맡고 있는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한입니다. 네, 네, 저의 장기로는 제 성대모사 다섯 개, 강아지, 고양이, 브이제이 특공대, 그리고 어, 누구였지?
이성균 선배님.
네, 맞아요. 이성균 선배님과 그리고 도라띵몽이라는 할 수 있고요.
오케이. 자, 쭉 가요.
그리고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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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뭐 시켜만 주시면 다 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프리스타일 랩을 잘하진 않지만 제시어를 주시면 제가 이렇게 좀
프리스타일.
이상민, 이상민.
이상민이요.
이상민, yo.
어려운, 어려운 시제인데요.
네.
이상민, crime 랩 창시자. 형 랩 따라 하려다가 그냥 목이 감. I think he's a real, real rapper. 형 목소리로 여기 분위기를 바로 대표. 여기 분위기를 바로 대표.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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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저는 스트레이키즈 한이고요. 서정 래퍼 한입니다. 이렇게 귀여운 얼굴로 모든 랩을 다 할 수 있으니까 저한테 언제 맡겨놔 주십시오. 한이었습니다.
야, 와, 진짜 잘한다. 딱 두 멤버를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멤버. 아니, 왜 다 내 눈을 피해요?
자,
한릭스 갑니다. 한릭스.
한릭스, 한릭스.
내가 먼저 해라.
한릭스.
자, 우리 한이.
하나 가자.
한이 먼저 가요. 한. 음악 주세요.
야라고 해도 돼, 야라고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야! <laughs> 친구야. 야 말고 오늘부터 내 거 해.
오케이. 아, 정말.
와, 이거 뭐 반전이네, 반전. 어, 나훈아 씨 버전이에요, 나훈아 씨 버전.
버전이에요. 야! 라고
친구야.
저는 삼 번을
삼 번. 삼 번. 삼 번 대파.
뭐야 저게. 아, 남자친구 같아. 아, 남자친구 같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멘트까지 하면서 해주세요.
내 대파를 받아줘.
아, 저, 저 게스트 해가지고. 게스트, 게스트.
게스트? 오케이, 게스트 같이 하면. 어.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아, 가볍게 갈게요.
광고 한번 다시 가주세요. 네,
자, 레디.
자, 게스트.
액션.
아, 네, 오늘도 우리 홈쇼핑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게스트 한씨 나와주세요.
아.
네, 오늘 천마죽에 대해서.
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뻐근하시죠? 하루 삶이 너무 힘들죠. 그 다음 날이 너무 걱정되죠? 걱정 마세요. 그럴 때는 천마죽 이거 하나면 끝납니다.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그냥. 어?
이거 한번 먹으면 우리 창빈이 형도 그냥 죽어있던 기운이 싹 솟아오르는 그런 기운입니다. 자, 천마죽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아, 한번 섞어볼게요. 섞어볼게요.
네. 아, 자, 쭉 들이켜보세요. 쭉 들이켜보세요. 쭉 들이켜보세요. 쭉 들이켜보세요. 지금 알았어요.
아, 제가, 제가 알아서 먹을게요.
어때요? 맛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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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죠. 아, 창빈이 형 상황극을 잘 못하네요 일단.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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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잘한다.
아, 천마죽이 맛이 별로 없었잖아요.
아, 맛이 없어요.
하지만 여기 또 비타민 주스가 있습니다. 이거. 아와. 자, 한번
자, 그걸 먹고 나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 아,
아, 몰라.
자, 자, 여기까지 홈쇼핑 끝내고 이 모든 걸 사신 분께는 자, 여기 있는 종자유를 같이 함께 드립니다.
어, 잘한다.
오케이, let's get it. Drop the beat.
Okay, Yo.
Yeah.
Hey.
Hey, hey, hey.
주간아 song. 주간아 song. 오케이. 아니, 오늘 좀 잘생겼어요. 오케이. 아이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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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형이 미안해. 그동안 했던 잔소리 널 사랑해서 그래. 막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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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부터 행님. 지금 이 순간부터 행님이라 불러줄게.
Yeah, yeah, alright, alright. 내가 올해는 이십만 원짜리 신발을 사줬지. 하지만 내년을 기대해 삼십만 원짜리가 네 발에 있을 테니. Yo, let's think about it. 그 다음에는 얼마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상상하고 난 일 위로 뽑아주지. Let's get it.
진짜 잘한다. Hey, hey, hey. Stray Kids main rapper 창빈.
랩은 빠르게 하는 게 다가 아니야. 에이. I N E R N Nose N Mouth N. 얼굴에 있는 거 다 이쁜 우리 E N이 I N 말고 어른 N.
어, 모르겠는데. 어.
아, 이엔이 만족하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마무리로 오케이. 둘 언제나 너 생각하고 있어. 그러니까 절대로 기죽지마. 언제나 널 사랑해서 하는 말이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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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혹시라도 삐지면 tell me 형들 같은 말에 그냥 한번 딱 형 이건 아니잖아요 라고 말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재밌어. 오늘 주간 나도 완전 good. Okay, let's let it. Let's get let's get let's get it. Woo, woo. 오늘 너무 즐거워. Yeah yeah. Everybody make some noise.
야, 진짜 잘한다. 자, 마지막 팻말입니다. 네 번째 팻말. 쓰레기 투기 금지.
아, 이거.
어, 제가 할래.
내가 어, 아니 너가 할래?
아니, 형이 하자.
아, 너가 해, 너가.
형이 형이.
아, 내가 아, 아 그래, 하나 너가 해볼래?
한이, 한이가 하는 거 어때? 아니 아니야, 이거 한이 골라야 되기 때문에.
아, 그래, 그래.
아니, 일단 쓰레기 투기는 일단 무조건 한이기 때문에.
본인이 걸 줄 알고.
아, 그냥 일단 걸어놓고 시작할까요, 그러면?
아, 걸고 너 보고 시작할래 그냥?
근데 너무 한이를 지정해놓고 가는 거예요?
이게 지정 안 하려 했는데 여기 딱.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한이가 하는 게 어떨까, 형? 어?
아, 이거는 너무 한이에요.
아, 너무 한이네요.
그냥 한이에요.
한이가 써져 있어요.
한이가 써져 있어.
어. 한이 네가 나와서 네가 나와서 뽑아 그냥.
내가 봤을 때 자기 목에 건다.
에이, 설마 숙소에서 누가 쓰레기를 버리겠냐. 에이. 야, 그래도 그래도 나는 나는 적어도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리려고 노력은 해.
예.
근데 그 노력이 잘 안 돼서 문제지. 자, 말해봐.
자, 아,
야, 최초예요, 최초.
네, 자진납세.
예.
본인 목에 걸었습니다.
이게 어지럽힌다 이런 거보단 이거 누구 거 하면 어, 어, 형 미안 내 거. 어, 이거 누구 거야? 어, 형 미안 내 거. 약간 다 한인 거죠, 이게.
다 나와 있는 거예요?
네.
약간 제가 흔적을 남기는 걸 좋아해서 제가 걸어간 길에 난 여기 걸어갔었다라는 그 흔적을 남기는 걸 좋아해서 네,
나의 발자취를 좀 남기고 싶다.
아, 그러면 한이 씨가 보기에는 나 다음에 이 사람이 이 팻말을 받아야 된다는 사람 한번 고르도 보세요.
나못지 않다.
네, 나못지 않다. 이 친구를. 내가 참아왔다.
아니, 형은 아니야, 형은 아니야, 형은 아니야, 형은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어, 현진 씨 왜 이렇게 안절부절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 친구가 아, 이 친구는 깔끔해요. 근데 깔끔한데 가끔 정신이 없어서 그렇지 이 친구가 가끔 그러더라고요. 가끔 그러더라고요.
아, 현진 씨 왜다?
이 친구가 그래.
보이는데.
아, 근데 물론 제 레벨까지는 아닌데
약간 떠오르는 샛별이긴 해요. 네,
떠오르는 샛별.
현진 씨는 어떤 스타일로 약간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하는 스타일이에요?
아, 저는 제가 최근에 있던 사건이 그 승민이가 단톡방에다가 화장실 그 샤워실 밑에 있는 사진을 찍어서 보내줬어요.
네. 네.
양심적으로 이제 치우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봤어요. 근데 전 제 건지 몰랐거든요.
네.
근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링 네, 내 거였어.
너 거, 거였어?
아, 지금 한 거예요? 지금 밝혀진 거예요?
그날 헤어스타일링하면 이렇게 핀 같은 것도 그걸 한 진짜 한 오십 일 정도 막 넘어갔는데 이게 이제 다 같이 한 건 줄 알고 이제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어.
좀 치웁시다 이렇게 좀 참참다 얘기를 했는데 한 명이 더 표정이 안 좋아서.
어, 어, 한 씨가 어, 본인 자리 뺏긴 것 같아서 지금 약간 시무룩한 거예요?
아니 근데 핀이 얘인 거예요.
핀은 저거 저거.
아, 핀은 또
역시 역시 한이는 못 이겨. 예? 역시 이거는 다시 팻말은 다, 그 한씨 줘야겠네요.
아,
못 이기네. 그렇죠?
네. 자, 이렇게 팻말이 모두 주인을 잘 찾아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이렇게 씹어서 발음하기가 쉽지 않을 텐데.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한이가
아,
예.
레디 액션!
스트레이키즈가 정규 이 집 앨범 NOISY로 거의 일 년 만에 돌아왔는데요. 정규인 만큼 열네 곡이나 들어있고 이번에도 역시 스리라차 그리고 유닛곡은 멤버들이 다 같이 전곡 작사 작곡하겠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죠. 타이틀곡 소리꾼을 듣자마자 룰캉캉 천둥 번개 맞은 같은 것처럼 찌릿찌릿 천둥 번개에 맞은 것처럼 찌릿찌릿한 전율을 느끼고 있다고 하는데요. 주대 이게 직접 듣고 듣고 직접 듣고 듣고 맛보고 지금 만들고 있어.
와! 아, 자, 막판에 덜컹덜컹 하면서 이거 실패!
아, 어떡해요?
아, 실패! 실패!
실패! 발음이 너무 아, 근데 아니 내가 앞에까지는 이제 같은 팬분들끼리 이제 만나 길에서 우연히 만났을 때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걸 시그널 이런 거를
네. 어.
시그널?
정하는 게 이제 유행이래요. 근데 이제 그거를 스트레이키즈가 한번 정해주면 어떨까?
얼마나 의미 있겠어요.
자, 한이랑 리노가 자 스테이예요.
뭔가 스테이 느낌이다.
어, 저 사람 스테이 같은데?
어, 어, 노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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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키즈 노래? 어, 어, 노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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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가 어, 어, 스키즈 노래?
야, 이거 야, 야, 이걸 길에서 어떡하니?
야,
야, 스테이가 이거 길에서 어떻게?
너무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뭐 이걸 스테이키즈가 정해주는 대로 해야지.
아, 스테이는 다 할 것 같은데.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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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준비, 시.
우리 집에
우리 집에
티비 옆에 앉는 거.
집에
티비 텔레비전 옆에
집에 줘라.
옆에 멤버
어 텔레비전 옆에 금색 앉는 거. 금색 앉는 거.
안 들려.
어 금색 금색.
어
금색. 골드.
고기.
골 뭐라는지 모르겠는데 웃겨.
패스, 패스,
골드. 아 패스할게. 웃겨. 골드. 아 패스할게.
우와, 왜 이렇게 어려워?
어 점프 한국어로.
진짜 어렵다.
점프.
옆.
어 스페이스바.
어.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눌러. 눌러. 스페이스바 눌러.
반바지.
뭐? 말해봐. 스페이스바. 스페 패스할게.
패스. 고개를 써도 돼, 고개 써도 돼.
아. 그 염, 아.
아니, 안 되지요.
머리 끝에.
먹는데.
어. 머리 끝이 자라.
와.
뭐 머리 끝이 막 자라.
야, 진짜 미안하다.
막 머리 끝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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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머리
나 진짜 모르겠다. 떡볶이. 머리. 헤드폰.
불통의 끝이야.
끝부분. 머리 끝부분이
아.
탈색. 탈색. 머리가 자랐어.
머리에 달린 거 머리카락, 이어폰, 헤드폰, 귀마개.
뭐라고 말했어요? 뭐라고? 아, 패스할게요.
패스, 패스.
와, 그 창문에 그 창문에 어, 창문에 모기 막아주는 거.
창문. 창문에
모기 막아주는 거. 모기 지금이다, 지금이다. 아니 그거 거리지 말고. 모기 막아주는 거.
야, 야, 승민이 뚫기 어렵다.
모기 창문에 창문에
창문에 고기.
고기 먹고 싶은가 봐, 아까부터.
창문에 벌레.
벌레.
어, 벌레.
너.
벌레 막아. 벌레 막아.
벌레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어.
방충망.
오! 야, 화이팅 화이팅.
어 이거 이거 창빈이 형.
창빈이 형. 창빈이 형. 너한테 안 준 거.
닭가슴살. 닭가슴살.
어떤
돼지고기 삼겹살.
안 줬나 봐. 그,
돼지고기 삼겹살.
안 줬나 봐. 그, 아 맞아. 다, 방금 너가 말하지 않았어?
닭가슴살. 단백질.
어, 어, 아니야?
단백질 쉐이크.
아니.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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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적으로. 전체적.
와 이거 뭐야?
브레이브걸스.
가오리춤, 가오리춤, 가오리춤. 가오리춤, 가오리춤, 가오리춤. 브레이브걸스.
어? 야, 나 진짜. 와. 창빈이 형.
창빈이 형.
너한테.
나한테.
안 줬어.
에이쌤.
와, 야, 야, 승민. 야, 뚫리지가
안 들리지?
방충망이야, 방충망.
야, 하나 맞췄어.
하나 맞췄어?
아, 자 이렇게 해서 한 씨와 승민 씨는 한 개를 맞췄습니다.
진짜 안 들리나 보다. 아, 나 잘했는데.
진짜 쉽지 않다.
야, 쉽지 않다. 미안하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가 너무
예. 한 씨랑 리노 씨 뭐?
정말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나한테 화를 내도 나는 참아줄 수 있다.
오, 진짜?
진짜로?
진짜지.
진짜?
면, 면전에서 막 욕을 십 분간 막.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화내도 된다.
마지막 리노 씨는?
저는 어, 그 친구의 생일날 제 카드를 빌려줄 수 있습니다.
오!
제 카드를 빌려줄 수 있습니다.
오! 한도 얼마? 이 형 체크카드 써. 오만 원만 얻었던데?
에이, 들켰네.
교통, 교통카드.
자, 멤버들이 한번 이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자,
필릭스 씨, 리노 씨, 아이엔 씨가 두 표를 받으면서 일 위. 한 씨랑 리노 씨.
저희는 원래 좀 잘 맞았는데 얘가 면전에다 대고 욕해도 된다 그래가지고 뭐 나중에 좀 기분 안 좋을 때 한번 하죠 뭐.
네. 네.
어, 그냥 그거 한번 이용하고 싶어서.
아. 이용권 얻은 느낌이에요.
역시. 한이는? 오만 원 있다고 해서. 오만 원 있다고 해서.
아, 그냥 서로의 공약에 끌린 거구나.
저거 공생, 공생관계, 공생관계.